백가지 방편으로 중생을 구제하라. 저승에서 살아 돌아오다. 정덕스님. 저승길 열두 대문을 지나다. 가마는 신작로 길을 올라서는 서서는 도롱리 쪽을 한없이 내려갔다. 앞에 사람은 목탁을 치고 뒤에 사람은 목탁에 발을 맞추며 걸어가는 모습이 재미있었다. 빨간 가마, 까만 띠 날개가 달리고 뿔이 달린 까만 사람이니 누가 보기만 해도 무슨 행렬인지 궁금했을 것이다. 가마가 특수하게 제작된 가마라서 그런지 바퀴 망원경으로 보는 것처럼 크게 보였다. 심지어 개미까지도 크게 보였다. 한참 내려가다가 강이 있는 쪽으로 갔다. 다리가 없는데 강 쪽으로 가기에는 내가 사자들에게 말했다. 여기는 다리가 없어요. 좀 더 내려가면 다리가 있습니다. 내가 말을 해도 들은 채 하지도 않고 다리가 없는 물로 들어서는 것이 없다. 나는 가슴이 철렁했다. 다리가 없는데 다리가 없는데 다리가 없으면 어떻게 가요? 다리가 있어야 가지요. 그런데 걸어가는 발밑을 쳐다보니 머리카락처럼 가는 다리가 선명하게 보였다. 희한한 일이었다. 머리카락 같은 다리 위에 가마가 아무렇지도 않게 건너가고 있는 것이 무섭기도 하고 이상하기도 하였지만 그냥 잠잠히 있을 수밖에 없었다. 대신 밖에 보, 밖을 보며 풍경을 감상하였다. 강물은 조용히 흐르고 사방은 신록에 우겨져 생기가 돋고 윤기가 나며 바단 반짝였다. 논에는 벼가 땅에 뿌리를 제대로 내리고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다. 강가에는 수양버들이 바람에 춤을 추며 마냥 행복하고 풍요로워 보였다. 잠시 후 무사히 강물을 건넜다. 강물을 건너가서 가마가 잠시 멈춰 목탁을 치는 사람이 말했다. 잠시 쉬어가야지요. 이제부터 열두 대문을 가려면 힘들 텐데 하고 나에게 잠시 쉬라고 했다. 그리고 그들도 가마를 내려놓고 쉬면서 자기들끼리 이런 말을 하는 것이었다. 대왕님이 모시고 오라고 했으니 별일이 없을 거야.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으나 나도 잠시 쉬었다. 강가의 하얀 모래는 햇빛을 받아 은빛으로 반짝이며 눈이 부시게 빛났다. 강물도 햇빛이 반사되어 은빛으로 빛났다. 산의 나무들은 푸른빛으로 빛났다. 모두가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름다운 세상이었다. 그런데 잠시 쉬어가다가 출발하려고 일어섰다. 가마를 타니 문이 저절로 닫혔다. 가마가 특수하게 제작된 가마라서 그런지 사자가 일어나면 닫히고 앉으면 열렸다. 밖에는 안이 보이지 않지만 안에서는 밖이 망원경처럼 보이는 것처럼 자세히 보였다. 한참 모래사장을 걸어가니 왼쪽에는 팔대장승, 팔척장승이 입을 쩍 벌리고 서 있었다. 천하대장군이라고 큰 글씨로 선명하게 쓰여 있는데 글씨에도 장군의 키가 담겨 있는 듯했다.
한편 오른쪽에는 지하 여장군이라는 글씨가 쓰여 있었다. 내가 지하 여장군을 바라보니 하늘 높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았다. 내가 여자라서 그런지 가마는 곧바로 지하 여장군이 세워진 입구로 들어갔다. 들어가는 입구에는 보초가 대창 죽장을 들고는 가마를 멈추게 하였다. 신분을 확인하겠습니다 하고 말했다. 나는 마침 가지고 간 도민증을 보여주었다. 확인하였습니다. 가시오. 무사히 통과시켜 주었다. 첫째 대문으로 다섯째 대문까지 산수화를 보는 것처럼 경치가 아름다웠다. 하늘은 맑고 온갖 꽃들이 향기를 내뿜으며 저마다 모습을 자랑하고 있었다. 인기척 소리에 놀란 새들이 이 나무에서 저 나무로 옮겨가며 노래하였다. 새소리가 너무 청아하고 아름답게 들렸다. 이렇게 다섯째 대문까지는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이었고 첫째 대문과 같이 보초들은 모두 대창을 들고 신분을 확인했다. 대문마다 도민증을 검사받았다. 만약 집을 나설 때 도민증을 가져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다. 들어가지도 못하고 도중에 돌아가야만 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니 아찔했다. 여전히 목탁 소리는 계속되었다. 목탁 소리와 물소리가 더욱 아름답게 들렸다. 산신상 깊은 곳에 심상초를 심어놓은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염불 소리가 계속 산에 메아리쳤다. 드디어 여섯째 대문에 도착하였다. 이번에는 대문 앞에 서있는 보초들이 대창이 아니고 쇠창을 들고 있는 모습이 심상치 않았다. 가마가 가까이 가자 창을 들고 다가, 다가서며 가마를 멈추게 했다. 가마에서 나오시오. 이번에는 가마에서 나오라는 것이었다. 내가 가마에서 나오자 나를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훑어보더니 거친 말투로 주소를 물었다. 사는 곳이 어딥니까? 예, 전라남도 순천군 동해도 십일 번지 본적 주소입니다. 증명서가 있습니까? 예, 내가 도민증을 꺼내려 하는데 사자가 말했다. 대왕님이 모시고 오라고 해서 모시고 가는 길입니다. 그러자 보초는 깜짝 놀라서 기색을 하며 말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어서 잘 모시고 가세요. 대왕님의 분부라며 말하자 말투가 갑자기 부드럽게 변했다. 나는 조심스럽게 가마를 탔다. 출렁거리며 가마가 출발하자 이전보다 속도가 빨라지며 앞으로 나아갔다. 여섯째 대문 앞으로 들어서자 과수원 풍경이 펼쳐졌다. 넓은 밭에는 수만 그루의 나무 그루가 심어져 있고 그 나무에는 과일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다. 그 나무 사이에는 과일이 따는 사람, 과일을 바구니에 담아서 달구지에 싣는 사람, 머리에 수건을 쓰고 바쁘게 일하고 있는 사람, 길가에 온갖 과일을 늘어놓고 파는 사람 등 풍요로운 가을 들판의 모습이 보였다. 지나가면서 구경을 하자니 멀리 빨갛게 익은 천도 복숭아가 보였다. 갑자기 먹고 싶어서 군침이 돌았다. 나는 참다 못해 사자에게 말했다. 사자님, 저 천도 복숭아 좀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있을까요? 시간이 없으니 오는 길에 사 먹으시오. 사자는 바쁘게 가야 한다며 나의 요청을 들어주지 않았다. 가다 보니 어느새 일곱째 대문에 도착했다. 여기서 여섯째 대문과 같이 심하게 검문을 하지 않고 도민증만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주고 통과했다. 대문 입구에는 이전 대문과 같은 시골 풍경이었는데 과일 농사가 아니라 벼농사 짓는 풍경이었다.
일꾼들은 벼를 베는가 하며 벼를 묶어 논둑에 내놓기도 하고 농부들은 주변에 온갖 곡식들이 익어서 고개를 숙여 빨리 자신을 데려가라는 듯 흔들리고 있었다. 눈 가운데 돗자리를 펴고 십여 명의 세상, 십여 명의 새참을 먹는 모습도 군데군데 눈에 띄었다. 한쪽에서는 황주리에 새참을 이고 가는 아낙네도 보였다. 그 아낙네 등에는 갓난아기가 곧 떨어질 것만 같이 엎여 있었다. 아기가 잠이 들었는지 엄마 궁둥이까지 내려와 있었다. 그 뒤로 멍멍이가 졸졸 따라갔다. 소달구지에는 펴과일을 등을 싣고 가는 사람들도 보였다. 이런저런 구경을 하는 동안 어느새 여섯째 대문에 여덟째 대문에 도착하였다. 여덟째 대문에는 보초가 검문에 있다. 도민증을 보여주고 통과를 했다. 여덟째 대문에 지금까지와 다른 도시 풍경이 펼쳐졌다. 도시 풍경도 농촌 풍경도 못지않게 아름다웠다. 휘황찬란한 불빛으로 눈이 부셨다. 별천지세계였다. 길 좌우에는 이층집 간판이 요스 요란스럽게 걸려있었다. 사람들은 뭔가 그리 바쁜지 정신없이 오고 갔다. 그렇게 한참을 가다 보니 강이 흐르고 강물 위에는 뗏목을 타고 가는 사람들이 보였다. 그 사람이 쓰고 있는 삿갓이 멋져 보였다. 그가 노래 부르는 소리가 귓가에 들리는데 그 노래소리를 들으니 기쁜 마음이 들었다. 이층 집의 간판이 미용재료 상이라는 빨간 바탕에 초록색 글씨가 눈길을 끌었다. 나는 사자에게 물었다. 미용 재료가 뭔가요? 아름답고 예쁘게 하는 재료입니다. 예를 들어 머리를 꼬불꼬불하게 하는 약물, 흰머리를 검게 하는 약물, 손톱이나 발톱을 깎는 기계, 화장품 등을 말합니다. 사자의 말을 듣고 참으로 희한한 것들도 다 있다는 생각에 시골 풍경과 도시 풍경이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난다는 생각을 하며 도시에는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여기저기서 울리는 풍악 소리도 들리, 듣기가 좋았다. 구경하는 동안 아홉째 대문에 도착하였다. 보초가 내리라고 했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본적과 현주소가 함께 묻는 것이었다. 본적은 전라남도 순천구 십일 번지고 현주소 강진구 성남리 백이십사 다시 사 번지입니다. 이번에는 용부가 물어보았다. 무엇 때문에 왔느냐? 사자가 대답했다. 태왕이 부르심을 받고 가는 길입니다. 증명서를 내놓아라. 내가 도민증을 내주었다. 본적지까지 조회하는 동안 사자가 보여준 증명서를 보더니 이곳에 험한 곳이니 조심히 가시오. 이것저것 묻고 대답하는 동안 삼십여 분이 지나갔다. 나는 큰 소리로 염부를 따라 하면서 갔다. 산신간 산신 산 깊은 곳에 심상추를 심어놓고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하늘을 맑고 푸르렀다. 산에는 옷에 찬란한 단풍들이 아름다웠다. 언덕은 노랗게 익은 호박들의 맷돌처럼 딱 붙어있는 모습이 정겨웠다. 얼마를 갔을까? 사자가 여기서 쉬어 가자고 했다. 가마를 돌려서 오른쪽을 향하게 놓았다. 나는 구경하고 가자고 했다. 가마 밖을 보니 수천 평이나 되는 운동장이 나와 같은 또래의 처녀들이 수백 명이나 일렬로 줄을 서 있는 광경이 눈에 들어왔다. 잠시 후 공중에서 찰싹 하며 쇠 줄이 내려왔다. 그것은 쇠 그네였다. 한 사람씩 그네에 올라탔다. 그네가 신나게 움직였다. 그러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불이 번쩍거리더니 꽝 하고 벼락을 때렸다. 그러자 그 처녀들은 구렁이야, 구렁이가 되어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이었다. 수많은 처녀들이 계속 벼락을 맞아 구렁이로 변해갔다. 깜짝 놀라 사자에게 물었다. 저 처녀들은 왜 저렇게 벼락을 맞고 구렁이로 되는 것입니까? 사자가 말했다.
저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중죄를 지어서 그렇습니다. 무슨 중죄를 지었기에 그렇습니까? 남이 하지 않은 일을 했다고 하여 억울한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것이 제일 큰 중죄입니다. 그 말이 머릿속에 스쳐가는 사건들이 있었다. 국민학교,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랬다. 노트가 없어서 제대로 글 쓸 수가 없어서 공부하는데 힘들었던 시기였다. 내 뒤에 앉은 진순이가 만지는 것을 보면서 그 노트에 글씨를 쓰면 잘 써지겠다며 종알댔다. 그러다 친구 옥순이가 노트 한 권이 없었는데 누가 손을 댔느냐 묻기에 나는 진순이가 가져갔다고 말했다. 근데 진순이는 안 가져갔다며 억울했다. 내가 누명을 씌운 것이었다. 갑자기 그때 억울한 누명을 씌운 것이 생각이 나면서 이제는 나도 저렇게 구렁이로 변하겠구나 하는 공포감이 들었다. 구렁이로 변해가는 모습이 자꾸 어른거리며 가슴이 쿵쾅거렸다. 그러는 동안에 계속해서 수많은 처녀가 순식간에 구렁이가 되어 없어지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나의 마음 아는지 사자는 다시 가마를 오른쪽으로 옮겨놓았다. 그러자 그 모습이 사라지고 월출산처럼 높은 석산 성상봉에서 폭포수가 떨어지는 광경이 떨어져 펼쳐졌다. 그 밑에는 열 살도 안 돼 보이는 어린아이들이 발가벗은 채 돌을 주워다가 머리에 이고 폭포수가 떨어지는 보를 막고 있었다. 보는 아무리 막아도 센 물살을 금방 허물은 허물어지는 것이었다. 궁금해서 사자에게 물었다. 저 아이들은 무슨 죄를 지었기에 보를 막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자 사자가 대답했다. 저 아이들은 부모가 지은 죄로 취하러 저 고생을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지은 죄가 자식이 벌을 받더니 이해가 되지, 이해가 가지 않, 않았다. 벌받는 모습을 보고 나서 가마는 다시 열 번째 대문을 향하여 출발하였다. 안 돼, 숨을 쉬었다. 나중에 나도 저 구렁이 신세가 될 것을 생각하니 아찔했다. 열 번째 대문에 도착하였다. 보초가 서있는데 앞에 대문과 달리 그 모습이 자비스럽게 보였다. 도민증을 보여주니 그냥 통과하라는 것이었다. 멀리 있는 풍악 소리가 들렸다. 보초가 말했다. 잘 다녀오십시오. 열 번째 대문은 별천지였다. 황토길이었는데 그 색깔이 너무 아름답고 주위 환경과 잘 어울려 길, 따, 길 좌우에는 넓은 뜰이 넓은 개울이 흘러내렸고 그 사이를 송사리떼가 햇볕에 은빛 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다. 뜰 양쪽에 있는 풀들은 흐르는 물에 가볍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 옆으로 펼쳐진 산에는 수목이 우거지고 야생화가 아름다움을 자랑하며 피어 있었다. 정자에는 내 나이 또래의 처녀들이 붕어, 낙지, 새우 등 온갖 고기의 가면을 쓰고 북장구를 메고 춤을 추는 모습이 보였고 호접을 부는 소리는 산을 메아리쳤다. 나는 사자에게 물었다. 저기는 어딥니까? 용궁각입니다. 용궁각의 모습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이었다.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며 열한 번째 대문이 가까워지는 목탁 소리와 염불 소리가 큰 소리로 들려왔다. 산신산 깊은 곳에 심상초를 심어놓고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목탁 소리 염불 소리 들으며 열한 번째 대문에 도착하였다. 도민증을 보여주니 끄떡없이 통 끄덕이며 통과하라고 했다. 계속 목탁 소리가 높아지, 높이는 메아리 쳤다.
나에게는 이 모든 것이 망원경처럼 잘 보였다. 가깝게 보이는 산봉우리는 연꽃이 핀 것처럼 보였고 오른쪽에는 백팔 탑이 하늘을 찌르듯이 서 있었다. 그 탑에는 수백 개의 촛불이 켜져 있었다. 자세히 보니 하나같이 촛불 모양이 달랐다. 조용히 켜져 있는 촛불을 바라보니 볼수록 켜지는 것이, 커지는 것이었다. 연꽃이 핀 것 같은 촛불, 후광에 비추는 촛불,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 연기가 나는 촛불, 흐르는 물처럼 촛농이 녹아내리는 촛불, 꺼져 있는 촛불, 중간에 타는 촛불, 앞으로 뒤로 옆으로 구부러져 있는 모습의 촛불 등 다양한 촛불들이 있었다. 나는 사자에게 물었다. 왜 저렇게 다양한 모습의 촛불들이 있는 것입니까? 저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랍니다. 나는 한참 생각했다. 그렇구나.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없다. 부자로 사는 사람, 잘생긴 사람, 가난한 사람, 장애인, 노숙인, 미천한 사람, 자식 없는 사람, 집 없는 사람, 농사 짓는 사람, 성격이 좋은 사람, 성격이 고약한 사람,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었다. 그렇다면 나는 저 촛불 가운데 어떤 모습일까? 가슴이 둥당거렸다. 사바세계는 지옥세계가 아니고 무엇이란 말인가. 천차만별의 직업이 얼마나 고통받는 사람이 많은가. 그렇다면 저 밝은 연꽃처럼 피는 촛불은 어떤 사람일까. 눈을 감으면 사바세계의 삶의 모습이 영화의 장면처럼 한눈에 보였다. 부처님을 닮은 사람, 은혜를 배신하지 않는 사람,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 남을 배신하지 않는 사람, 그 중에서 배신자는 대악이라고 했다. 천지간에 가장 큰 대죄라고 했다. 나는 첫 번째 대문에서 열한 번째 대문까지 지나온 것을 생각하며 왼쪽을 바라보았다. 큰 회관에 수천, 수만 개의 자루가 매달려 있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한참 동안 매달려 있는 자루를 바라보다 천장에서 바닥까지 닿는 수백 개의 자루, 중간중간 포개어 있는 자루, 모양이 하나하나 모두 달랐다. 그 중에서 두 개의 자루가 눈에 띄었는데 하나는 제일 작은 자루고 아기 돌 때 주는 복주머니만 한 주머니였고 하나는 제일 큰 자루로 초록에 빨간 별 세 개가 그려져 있었다. 나는 사자에게 물어보았다. 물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저것은 세상에서 복을 많이 지은 사람들의 그릇입니다. 그렇다면 별이 그려진 저 큰 자루는 누구 것입니까? 이병철 씨의 것입니다. 이병철이라는 사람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작은 자루가 내 것이란 걸 알았다. 얼마나 복을 못 지었길래 저 많은 것 중에 이렇게 작을까? 작은 자루는 이병철, 작은 자루는 이병철 씨 큰 자루에 가져다가 육안으로 대어 보았다. 천 배도 넘게 컸다. 나는 이병철 씨의 자루보다 더 큰 자루를 만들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맹세하며 오를 세웠다. 나는 가마에 타는 동안 큰 소리로 염불하면서 갔다. 산신산 깊은 곳에 심상초를 심어놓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면서 가다 보니 어느새 마지막 대문인 열두 번째 대문에 이르렀다. 이 대문은 열한 번째 대각과 연결이 되어 있었다. 대문으로 들어서자 공원이 펼쳐졌다.
오색찬란한 꽃들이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하였고 연못에는 백련이 줄을 지어 피어 있었다. 졸졸 흐르는 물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 나무소리, 군데군데 놓여있는 돌탑 등 그 모습이 매우 아름다웠다.